내가 살면서 소유했던 가장 큰 금덩어리는 결혼반지다. 세 돈도 안 되는 반지지만 환불성이 좋기에 어려운 때에는 팔아버릴까 하는 유혹을 받곤 한다. 금괴 밀수 관련된 뉴스에 나오는 손바닥만한 금괴를 볼 때면 저런 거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속물적인 근성도 내 안에 있다. 그런데 금이나 은보다 값비싼 진주보다 귀한 것이 바로 지혜다. 이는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니라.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너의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. 잠언 3장 14절로 15절 말씀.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지혜요 그 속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가득하다. 고린도전서 1장 30절 말씀, 골로새서 2장 3절 말씀. 그래서 성도는 아무것도 가진 것 같지는 않지만 모든 것을 가지고 있는 셈이다. 많은 재산을 갖고서도 병상에 누워있는 재벌 총수보다도 하늘의 보화로 즐거워하며 살아가는 성도는 진정한 부자다. 지상에서 가장 부요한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고 있는 우리다. 난 부자다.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. 고린도후서 6장 10절 말씀. 서도성 목사님의 단상, 금보다 소중한 지혜이었습니다.